반나절 만에 꽃이 져버리기 때문에 어, 최대한 벌을 불러야 되는데, 곤충을 불러야 되는데, 만약에 반나절 안에 몇 시간 안에 꽃가루 받이 안 되잖아요.
음.
그럴 때는 자가수분하는 긴 수술 하나를 자기 꽃가루, 어, 자기 꽃가루를 묻혀서 안으로 말려 들어가게끔 하면서 저 밖에 지금 이 포가 싸고 있어요.
음.
이 꼭 송편처럼 나중에 싸게 되는데 그 안으로 그 수술을 이렇게 말면서 자기 머리에 꽃가루 받이를 하고 그러고는 실을 맸죠.
네네네네.
그 얘는 자가수분한 거네요.
네. 아, 타, 타가 수분도 하는데 확률이 너무 떨어지니까 자가 수분을 되게 많이 하는 경우인
음, 안 되는 경우에. 어, 어,
반나절밖에 안 있으니까.
거죠.
음.
음.
그다음에 이걸 보는 거는 이거 뜯어서 꼭 누르면 물이 되게 많이 나와요. 그 물이 시원해서 애들 모기 물렸을 때 응급처치가 돼요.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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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래서 닭의장풀은 주변에 있는 거 확인하면은 이거 따서 문질러 봐라고 애들한테 직접 체험하게끔 하면 안 잊어버리고 애들이 계속 하, 어, 닭의장풀을 인지하게 돼요.
어. 음. 음. 음.
꽃에서 물이 나온단 말이가.